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한마디의 짜증 유발자들 말투 특징이라는 제목으로 말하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쟤랑 말만 하면 참 이렇게 기분이 상한다, 이런 사람들 주변에 혹시 없으세요? <laughs> 막 딱 별로야 뭐 이런 사람들 있죠. 회사에서도 있고, 어떤 이제 경우에 따라서 가족들 중에서도 있을 수가 있고, 아니면 이제 친구들 사이에서도 이제 그런 사람들이 어쩌다 간혹가다 끼어 있을 수가 있어요. 사실 우리가 이제 누구하고 어떤 관계가 상한다는 거는 그 사람이 나한테 직접적으로 어떤 다른 손해를 끼쳐서라기보다는 그런 어떤 리스크에 대해서 말할 때 그 말 때문에 관계가 깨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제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말이 오갔느냐, 이것 때문에 관계가 깨지고 또 무사히 유지되기도 하고 그러는 거죠. 회사에서 동료들하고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말 짜증나게 하는 사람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제 나눠볼 건데요. 남들한테 이제 딱 두 마디만 건너가도 더 이상 말하기 싫어진다, 이제 이런 경우, 그런 느낌을 주는 사람들의 특징, 왜 이제 이런 걸 우리가 한번 알아보나 하면요. 내가 특별히 나쁜 뜻이 있어서가 아니라 나도 그런 식으로 남들한테 짜증나는 어떤 그런 말을 하는 적이 혹시 내 말 습관에 없나, 이런 걸 한번 이제 셀프 체크를 해보자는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요. 그 피드백을 들으면 더 이상 말하기 싫어지는 유형이 있어요. 그러니까 딱 두 마디도 하기 싫게 말이 이쪽으로 이렇게 건너가갖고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했을 때, 아, 그래, 무슨 말을 하냐, 이제 하지 말자, 이제 이런 느낌이 드는 말, 어떤 말일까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이제 직장 어떤 동료나 딴 팀에 대해서, 딴 상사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기분이 상한 동료가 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내가 만만해? 왜 나한테 그렇게 무례한 거야? 너무 속상해서 이제 탁 이제 그 믿거라 하는 그 동료한테 얘기했는데 그 동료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네가 만만하게 행동을 했나 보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면 집에 가서 우리 그 팀장에 대해서 막 그렇게 나한테 무례하게 한 것 때문에 막 마음에 상처가 됐는데 남편한테나 아내한테 그런 얘기를 하니까 막 당신이 그렇게 만만하게 행동을 했나 보지. 이렇게 된다면 더 이상 말하고 싶겠어요? 절대 말하고 싶지 않죠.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laughs> 그리고 이제 막 프레젠테이션 하는데 너무 떨려. 못할 것 같아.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거기다 대고 하지 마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진짜 딱 때려주고 싶죠. <laughs> 근데 실제로 그 가까운 사람, 이게 친하지 않은 사람한테 그렇게 얘기 안 하는데요. 가까운 사람한테는 이제 무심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면접 준비를 못했는데 나 어떻게 하냐?
그러면 이제 뭐 떨어지려고 작정을 했나 보지. 이렇게 만약에 형제가 얘기를 했다든지 아니면 다른 이제 가족이 그렇게 얘기하면 가족들 간에도 굉장히 불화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막 회사에서 막 오늘 덥대, 오늘 굉장히 덥다, 내일 더 덥대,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한여름인데 더운 게 당연하지, 그럼 춥겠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더 이상 말을 이어나가기가 싫어진 어떤 그런 유형들, 그 대화를 그러니까 내가 이제 어떤 얘기를 했을 때 상대방이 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럼 이제 핑퐁, 탁구 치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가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가야 되는데, 그 대화를 이제 이어나가겠다는 어떤 의지보다는 그 내용의 어떤 굉장히 이렇게 꼬집듯이 얘기하는 그런 경우가 대단히 이제 그 말하기 싫어지는 그런 유형의 첫 번째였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뭔가 하면요, 자기 말만 하는 사람들. 정말 얘기하고 싶지 않죠. 더 이상. 이런 사람, 이렇게 나이를 들어, 우리가 이제 지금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연령층이 어디냐를 이렇게 딱 한번 생각을 해보실 때, 나이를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내가 내 얘기만 일방적으로 혹시 하고 있지 않나? 이거를 이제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사실 더 많이 내 얘기를 합니다. 나한테 집중하고. 그게 이제 어쩔 수가 없어지는 어떤 현상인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의도적으로 상대에 대해서 이제 배려하고 더 질문해주고 상대의 이야기에 더 집중하려는 어떤 노력이 나이를 들면 들수록 우리가 더 이렇게 탁 이렇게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사람들하고 얘기할 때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랜만에 이제 선배를 만났는데 예전엔 정말 안 그랬거든요. 정말 남의 얘기 잘 들어주고 굉장히 나이스한 그런 분이었는데, 굉장히 이렇게 남한테 관심 없이 자기 말만 일방적으로 하는 스타일로 자꾸 자꾸 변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거 보고 탁 느낀 게 뭔가 하면, 아, 나이 들수록 저런 어떤 성향들이 생기나 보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도 탁, 아, 내가 혹시 나도 못 느끼는 어떤 그런 상황에서 내 얘기를 더 비중을 더 많이 혹시 사람들 만나서 하고 있는 게 아닌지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딱 긴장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딱 긴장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거 있죠. 나 오늘 진짜 힘들었어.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랬구나. 근데 나는 있잖아, 이런 이런 일 때문에 너무너무 속상해. 이렇게 얘기하면 그 사람 얘기 탁 잘라먹고 이제 내 얘기를 하는 어떤 이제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일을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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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스템이 지금 잘 이제 원활하지 않아서 이게 어떤 나아지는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 라고 이제 심각하게 자기 팀의 어떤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그래서 너무 지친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동료를 보고, 야, 그 얘기하니까 갑자기 우리 회사 뭐 이런 거 생각난다. 그게 문제 아니니? 이러면서 이제 또 자기가 생각해내는 자기 얘기 일방적으로 하는 그런 경우 문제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시집 식구 때문에 묘하게 스트레스 받는 어떤 그런 친구한테 우리 시집 식구들 얘기를 하면서 야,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 시집 식구들은 이런 정도다 라고 얘기하면서 결국 화제의 주인공을 자기로 돌리는, 뭐 거의 뭐 대하 드라마, 자기네 시집 식구들로 막 거의 대하 드라마를 이제 쓰는 이제 <laughs> 그런 경우도 우리가 참 이제 주의해야 될 일인 거죠. 그 무슨 말을 이제 했을 때 결국에 내가 답답해서 내 얘기를 하고 싶어서 만났는데 결국에 이제 그 상대가 뭐 친구든 아니면 동료든 자기 이야기를 일방적으로 해서 결국에 이제 들어주고 들어주다가 이제 결국 내가 그럼 그렇구나 이렇게 하고 결국 내 얘기는 잘 못하고 돌아오는 경우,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에너지 소모가 많이 되고 이제 그런 어떤 이제 친구와는 정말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하기가 참 힘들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기 얘기만 하는 어떤 그런 성향이 나에게 혹시 있나? 이런 거 다시 한번 우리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제 어떤 그런 12조의 말투예요. 그러니까 뭔가 하면 이런 거죠. 이제 회사에 갔어요. 그랬는데 이제 김 대리님 이렇게 앞머리 이렇게 넘기시니까 훨씬 환해 보이고 좋아요. 너무 좋네요. 이제 오랜만에 이제 앞머리를 넘기는 헤어스타일 약간 바꿨으니까. 그러면 이제 김 대리는 뭐라고 해야 되겠어요? 오, 정말로요? 이제 이렇게 넘기고 다녀야 되겠다. 좋다고 하니까 기분이 좋아지네요. 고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잖아요. 근데 그걸 보고 그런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얘기한 사람들 있죠. 왜? 그전에는 굉장히 칙칙했어요. 앞머리 내렸을 때는 이렇게. <laughs> 그런 얘기 먼저 하는 경우. 근데 그런 뜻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더 좋아 보인다는데. 그래서 그런 식으로 누군가가 칭찬을 해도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12조의 어떤 굉장히 네거티브한 어떤 그런 이야기를 하는 습관, 이런 것들은 우리가 혹시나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게 딱 이제 버려야 된다는 얘기죠. 뭐 너 오늘 기분 되게 좋아 보인다? 좋은 일 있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해갖고 뭐 기분 좋은 일이 있나 봐? 라고 이제 얘기했는데, 그럼 평소에는 뭐 굉장히 내가 뭐 굉장히 뭐 우울 모드였어? 그렇지도 않았는데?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상대의 이야기에 대해서 이제 좋은 뜻에서 그렇게 얘기한 건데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는 거. 그럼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아지는 거죠. 또 한 가지 더 들어볼까요? 오늘 회의 시간에 오, 진행 되게 잘하던데 막 아나운서 같아. 막 이렇게 얘기를 해서 칭찬했어요. 나름대로. 근데 상대가 했다. 언제는 안 좋았어? 회의 시간에 불만이 많았나 봐? 이런 식으로. 그럼 완전히 이제 싸우자는 거죠. <laughs> 근데 내가 나쁜 뜻 없이 그런 식으로 이제 부정적인 어떤 칭찬에 대해서 부정적인 리액션을 하는 습관이 붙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칭찬에 대해서 쑥스럽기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긍정적으로 고맙다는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이 주로 그렇게 하는데 대단히 나쁜 버릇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우리가 이제 버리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일에 대해서 이제 약간의 피해의식을 가지고 어떤 그런 상황에 대해서 아니면 말에 대해서 깊이 의미 부여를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상대를 대단히 불편하게 만들죠. 그리고 그런 말투는 더 이상 이제 대화를 원활하게 그렇게 하기에는 어려운 말투, 자존감이 이제 낮은 상대에 대해서 이제 이 사람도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은 그런 거가 되겠죠. 별로 이제 나한테 해를 주는 스타일이 아닌데 얘기를 했을 때 그런 식으로 지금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어떤 세 가지 짜증 유발을 하는 어떤 그런 말투를 가진 사람들은 이제 관계에 있어서 원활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나쁜 뜻이 아니었다 하더라도 일단 이제 약간씩 이제 고쳐보고자 그렇게 노력하시면 여러분들의 말 습관이 훨씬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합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